원은 가급적 동그랗게 가지런하게 처음에 그렇게 해주셔야 좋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찌그러진 원이 되면은 미팅도 찌그러져 보여요. 자, 보세요. 요 써클 원 미팅 세팅 요령 있잖아요.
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그대로 자리만 들어서 들으시면 돼요. 이렇게 가급적이면은 일방적으로 이렇게 하는 제가 좀 감히 말씀드리면 전국의 센터분들 중에 뭐 이걸 도입하시는 분도 있고 안 도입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어떤 형태를 해도 이런 게 비슷하게만 돌아가면 돼요. 그죠? 근데 기왕이면 제대로 그 매뉴얼상 있는 거 있잖아요. 그냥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렇게 하니까 효과적이다, 효과적이다 해서 한 거거든요. 다 나와 있어요. 그냥 이만큼 돼 있었어요. 근데 그건 뭐냐면은 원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빈자리가 없고 여자분들 핸드백에 목숨 거니까 그걸 옆에다가 놓는다고 해서 빈자리들이 많이 생겨요. 그죠? 근데 그러지 말고 의자는 빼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건 밑에다가 놓으시고, 그럼 집중력도 좋아지고 새로 오시는 한 분 때문에 그런 건데 그분이 왔을 때도 이렇게 왔을 때 빈자리가 몇 군데 있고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좀 산만하고 뭐 저건 뭐 화장실 갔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집중도도 그렇고 해서 그렇게 구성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가급적 저 파랑스 센터 같은 경우 거기는 80명이 오셨어요. 전주에서. 그거는 가급적 파랑스 센터 위주로 하고 그냥 인근에 친한 그 센터에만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렇지, 만약에 거기 다 모였다 그러면 엄청, 지금 좀 전에 그 전주에서 전화가 <laughs> 오셨는데 왜 그때 자기는 안 왔냐고 그 얘기 초청을 안 했냐고. 제가 초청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는 그래서 경인센터서부터 해서 이렇게 7, 8명 구조, 요 10명 구조 안팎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집중력이 좋아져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렇게 큰 게 뭐 그거는 애프터 미팅 할 때, 그죠? One day나 저기 세미나 갔을 때 끝나고 난 다음에 홀에서 이렇게 그거는 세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규모를 보여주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건데 여기 센터 미팅 할 때는 가급적 요 범위 내에서 구조를 만드는 게 가장 집중력도 좋아진대요. 군대 전술에도 나옵니다. 여기 분대장님, 진짜 분대장님은 아니지. 그렇죠. 그러니까 분대에서도 일개 분대가 제일 전투에, 각개 전투에 가장 기본 그건데 7, 8명 구조거든요. 자기 분대장을 기점으로 해서 서너 명씩. 그거가 가장 통제가 span of control이라고 그래요. 그건 경영학 용어인데 통제의 폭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가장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가는 게 7, 8명, 10명 넘지 않게. 그렇게 해서 구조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원은 가급적 동그랗게 가지런하게 처음에 그렇게 해주셔야 좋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찌그러진 원이 되면은 미팅도 찌그러져 보여요.
내용도 찌그러져 보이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원을 동그랗게 그리는 그걸 하지 않으면, 왜냐면 처음 오시는 분은 항상 이렇게 틀어놓고 앉거든. 뒤로 이렇게 숨어 앉고 반복. 그러니까는 동그랗게 구조를 만들어줘. 아주 가급적 그냥 진짜 동그란 원 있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또 자아로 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laughs> 옛날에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찌그러진 원은 사상도 찌그러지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빈 의자는 치워야 돼요. 그래서 편의상 이렇게 갖다 놓지 말고 밑으로 핸드백은 이렇게 해주시고, 사회자는 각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숙달이 조금 되셨으니까 사회자는 하면서 좋은 스피치 있잖아요. 그건 다시 한번 이렇게 요약까지는 없고 이렇게 복기를 해놨다가 가서 한번 읊어주면서 그 다음으로 유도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럼 쉬워요, 본인도. 그렇죠? 그래서 한 번 한 거 가랑비에 옷 젖듯 작전이니까 새로운 newcomer의 입장에서는 그분이 얘기하는데 귀가 어두워서 뭐 아니면 옆에 이래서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걸 한번 다시 복기해주면 그 newcomer는 두 번 듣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사회자도 하기가 편해요. 사회자도 좋은 스피치 있는 거를 다시 한번 복기해주면 아, 저도 많은 감동 받았습니다. 그러고 하면은 그게 뭐야 그러고 또 듣게 되거든요. 이건 가랑비에 옷 젖는 작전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도 편하고 좋아요. 그 다음에 가급적 분위기는 긍정적이고 재밌게. 그래서 구성원들은 절대로 특히 newcomer 그분만 빼놓고, 그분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니까 가급적 부정적인 예화 있죠. 뭐를 강조하기 위해서 옛날에 좀 안 좋았던 그 부정적인 예화를 막 이렇게 얘기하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그런 거 금지. 그죠? 하다 보면 거기 부정적으로 막 이렇게 가다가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부정적 예화는 가급적 안 해주시고, 스피치, 그런 부정적인 스피치, 그런 쪽은 절대 no. 그죠? 그러니까 그거만 지켜주시면 돌아오고 세부적인 몇 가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그때 상황 봐서 제가 또 다시 말씀드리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2부 우리 지금 하는 거 있죠. 이제 조금씩 좀 자세가 모든 걸 결정한다는 그 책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분위기가 그러니까 조금 좀 낮은 것 같죠. 제가 말씀을 그렇게 드려서 그런가? <laughs> 그럴까요? 네, 그래서 이렇고요. 오늘 좀 바쁩니다. 항상 바쁘지만 커리큘럼 그 책을 한번 보세요. 항상 그 책을 보고 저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조표 한 장 짜느라고 제가 일주일을 갖다가 이렇게도 했다가 제가 한 저표 만드는 거가 연습지만 한 30장 낭비했을 거예요. 일주일 동안 이렇게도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 인식 쪽으로는 인식으로 몰고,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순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아무 생각 없이 오면 안 돼요. 그리고 서울대학교 가는 애들 있잖아요. 두 번 떨어졌지만은 가는 애들이 복습을 잘해요.
제가 한창 공부 잘할 때 저는 공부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래도 1등이야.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교육한 거를 딱 받은 다음에 어느 게 시험 문제 잘 나오겠다 뭐 하던 거를 갖다가 딱 끝나고 10분간 휴식할 때 화장실 가는 시간 있잖아요. 저 딴 애들은 화장실 막 가고 노느라고 정신없는데 저는 우등생답게 딱 앉아가지고 그때 한 2, 3분에 걸쳐서 다 들은 거를 갖다 딱딱 정리를 해요, 나름대로. 그러고 나서 남은 시간에 화장실 갔다 오거든요. 그게 사실은 나중에 또 그걸 다시 찾아내서 공부하는 그 예비 시간도 줄이고 엄청나게 해서 저는 효과를 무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기왕의 학습 효과를 높이려면 그렇게 하는 게 좋다는 얘기죠. 요거 있죠? 여기서 지금 뭐 복기라는 부분하고 자가측정법이라는 게 남았죠? 요거를 두 파트로 나눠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위에 써 있는 대로 복기 부분부터 얘기할게요. 자, 복기는 딴 거 없어요. 이거 하는 거를 갖다가 제가 고민했듯이 왜 이 책은 이렇게 썰렁하게 요거 하나로 모든 거를 다 끝냈냐? 시스템은 복잡하면 안 되거든요. 요런 표를 만드는데도 일주일 걸렸어요. 요거 하나 만드는데. 그러니까 이게 뜻이 있는 거니까, 자, 복기 차원에서 요거를 갖다 다시 합니다. 어렵죠? 아니, 제목만 따서 그냥 얘기할게요. 자, 이 그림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거의 머릿속에 연상이 되고 있어요. 있어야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꿈이 생기죠? 이건 간단히 얘기할게요. 여러분 얘기했으니까. 꿈은 뭐죠? 인식이죠. 인식이 안 돼 있는데 막 나가고 그러면은 다 엎어져요. 잘못 전달해 갖고. 그래서 인식을 도모하고자 개념, 또 원칙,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지금 하는 거거든요. 지금 액션 5 뭐 등등 이런 거 전부 다 인식을 도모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인식이 어느 정도에, 그러니까 이거를 하려니까 뭘 해야 돼요? 이거의 방법론. 그래서 꿈, 인식을 어떡하자는 얘기야? 이런 것만 그냥 내가 듣고 그냥 이해하면 되는 거야? 아니거든요. 하는 방법론이 있어요. 뭐라 그랬죠? 제품 내용 있죠? 그 다음 또 뭐죠? 책 VOD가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활동을 하면서, 그래서 액션 5의 1, 2를 갖다가 하면서 이런 것들 강의 들으면서 또 복귀하고 해서 인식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슬슬 조금씩 바뀌었어요. 대가 지불 리스트도 하면서 뭐 등등 이런 거 있잖아요. 나의 꿈 뭐, 왜 애터미를 해야 되는지 뭐 등등 그런 거를 여기서 다 한 거대로 하면 인식이 옛날보다는 좀 정립돼서 조금 좀 낮은 거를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인식이 되면 그 다음 뭐라고 그랬죠? 꿈 밑에 뭐라고 그랬죠? 그 다음 결단.
막 여기서 머리에서 끓는 거는 그냥 끓는 것 뿐이에요. 인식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나가면은 넘어집니다. 깨지고, 그리고 실망하고, 내가 인생 이렇게밖에 안 살았나? 결론은 상처만 얻어요. 인식이 제대로 돼 있어서 2단계까지 내려와요. 근데 이게 막 해가지고 인식이 어느 정도 잡히고 방법론도 알게 되고 시스템을 알게 되고, 아, 기승전 애터미, 기승전 시스템, 기승전 미팅, 이 정도까지만 됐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분이 이제 2단계로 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인간은 그렇게 돼 있대요. 그죠? 그래서 뭐 대가리스트, 지불리스트도 막 이렇게 해보고 발표도 해보고 하다 보면 그때서부터 끓는데, 이건 머리가 끓는데 가슴에서 끓어야 돼요. 가슴에서 끓는 걸 갖다 뭐라고 하냐면 열정이라고 그러거든요. posture라고 그래. Posture, posture 그런 거 많이 하는데 열정이라고 합니다. 열정이 가슴에서 막 이렇게 끌어올릴 때 그때 결단을 하게 되고, 그때 결단한 후에 나가서 하면은 실패가 없어요. 그리고 상처를 안 받아요. 상처를 안 받아요. 그래서 이미 결단한 사람과 꿈만 가진 사람하고 차이는 상처를 본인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결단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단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거고 발표하신 분도 있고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는 그런 과정에서 열정이 부글부글 끓을 때 이게 거쳐서 이게 왔을 때 두 개의 R이 나간다고 그랬어요. 제품 전달, 그 다음에 이거죠. 요거를 갖다가 한 장으로 표현한 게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인지학습상으로 그렇게 했는데, 인식이 돼서 결단을 하면은 뭐가 나오냐면 자세가, 열정이 끌어서 자세가 나와요. 근데 이 자세가 어디서 잡히느냐? 아까 얘기했죠. 기승전 미팅에서 끝나요. 미팅에서 시작해서 미팅에서 그 자세가 나와요. 외모도 틀려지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는 나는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5가지 개념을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다 끝에 사업, 사업, 사업이잖아요. 근데 마치 사업으로 인식을 안 하면 이거 굉장히 힘들어져요. 이건 사업이에요. 빅비즈니스예요. 그렇게 인식하면 자세가 틀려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인식을 안 하면 자세가 바뀌어집니까? 말은 꿈이 있고 뭐 그래서 애터미 좋은 것 같아. 진짜 나 이제 열심히 해볼 거야. 말은 그렇게 했는데 여기 올 때 반바지 입고 오시면 되겠어요? 남자분들. 쓰레빠 끌고 오시는 분 무지 많아요, 전국에. 그러면 집단 분이 이렇게 왔을 때 그 뭐야, 이거 뭐 등산복까지는 할 수 없어. 등산복까지는. 그렇죠. 대한민국 남자분들의 평상복이 있기 때문에 그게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미팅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 두 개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나가게끔 하려니까 여기까지 끌어놔야 돼요. 이게 다 모든 게 여기서 1, 2에서 끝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기로 들어갔어요. 꿈, 결단. 그래서 책에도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인식, 자세. 지금 다음은 센터 파티이기 때문에 다음 주는. 그러니까 오늘이 거의 이거 1, 2주, SBS, SBU 벌써 여러분들 university 졸업이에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복기를 해드리는 건데, 자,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행동으로 가려니까 뭐가 있죠? 자, 이제부터 풀로 나옵니다. 자, 꿈, 결단, 그 다음에 명단 작성이죠. 예단 금지하고 뭐 등등등 이렇게 나오죠. 요 명단 작성이 어떻게 되느냐? 꿈이 생겨서 나오는 명단은 꿈만 가지고 요 함수 관계를 잘 보시면은 꿈이 막 커요. 꿈 막 영수, 영희, 뭐 철수, 뭐 3명 생각나, 2명 생각나. 그거는 그들의 거의 99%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걔네들만 한다 그러면 나도 해야지. 그거야. 근데 그거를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저도 그랬고 사람이 이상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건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정도로 돼가지고는 이용이거든요, 사실. 그렇게 하고 절대로 그 사람들이 영희 철수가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절대 안 넘어갑니다. 넘어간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갔어. 그 결단을 하는 사람은 결단을 어떻게 보여줘요? 그 저기 분대장님 그 경인센터에서 하듯이 그 앞에서 나 결단 보여준다고 그날 막 오열에 막 가까운 그거 하잖아요. 그러면 에이구맨이라고 도망가요. 제 사람 변했네. 그래서 그런 그 결단이 아니고 결단을 어떻게 보여주죠?
열정. 자세.
어떻게 보여주죠?
자세로.
예?
열심히 하는 자세로.
열심히 하는 자세. 또 뭐죠?
명랑 자세.
진정성 뭐 다 좋아요. 발표. 1분 스피치. 의미 모르시겠어요? 모든 거는 여기서 표현돼요. 나중에 두고 보세요. 1분 스피치가 그렇게 중요한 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 라인에 같은 스폰서도 같이 앉아있죠. 한 달 전에 그 파트너가 얘기했던 거하고 2주 뒤에 4주 뒤에 한 거 있잖아요. 누가 제일 빨리 감지를 하냐면 스폰서들이 더 감지가 빨라요. 그러면은 그분은 결단까지는 했어. 그 초보자 그분께서는. 그럼 이거만 해도 거의 다 온 거거든요. 그죠? 그 다음서부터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1분 스피치를 듣고 본인도 스스로 결단을 한 거예요. 안 그렇겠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 다음엔 자기가 발휘할 때야. 그래서 누구를 이제 이 결단한 사람이 가서 명단 작성하고 이거 이런 그것도 있지만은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행동을 한다 했잖아요. 그때 처음 시작하는 게 자기 스피치예요. 1분 스피치예요. 그거를, 그러니까는 시작하는 게 나 다 빤히 아는데, 그죠? 내가 SK 다녔었고 술을 몇십 년 먹었던 다 알아, 그 사람이. 그래서 아는데 거기서 나 전직은 뭐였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거기서 내가 애터미를 하게 된 계기, 그래서 그 다음에 그거를 위해서 해서 생긴 꿈 있잖아요. 그 부분이 주력적으로 먼저 나가줘야 돼요. 어떤 형식으로 해도. 그렇지 않아요? 그거 그냥 가갖고 딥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서부터 먼저 얘기를 해서 그분의 반응을 봐야 돼요. 그럼 내가 얘기를 토소를 했으니까, 내가 다 얘기를 했으니까 그 사람 그 부분을 얘기했으니까 그분의 반응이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아유, 나도 너 못지않다 사실. 거기에 현실 점검 부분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유도가 돼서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특히 어느 그분이 조금 오른 것 같아. 그럼 그때서부터 경청으로 들어가야 돼요. 제 옛날에 암웨이 할 때 내 스폰서가 제 직원이었는데 제가 봉급 주는 직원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참 잘하는 게 어느 정도까지만 딱 해놓은 다음에 그게 저는 시스템에서 교육받은 자가 와서 저한테 한 거라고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때는. 한 다음에 제가 오는데 그런 거 아니야. 그런데 내가 조금 거쳐, 유통. 그래서 30% 30% 말 되네, 그거. 이거 책에도 있고 진짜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개득을 해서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조금 느낌이 오는 것 같으니까 그때서부터 그 사람은 어떤 모드로 들어가는지 아세요? 경청 모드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화두만 던져주면 내가 다 얘기해. 현실점검 그 자리에서 다 끝나니까 바로 초대하니까 제가 향연에 가면 바로 날아가서 비전 본 거예요. 그렇죠? 저도 상당히 어떤 의미에서는 생긴 거다 좀 까다로운 부분도 있거든요. A형인데다가 제가 의심가고 뭐 이러면 절대 안 해요. 저도. 근데 나름대로 이렇게 보니까 그거에 그때 당시에는 넘어갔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아, 내가 거기에 걸렸구나. 근데 제가 후회하나요? 지금도 그 사람이 이름도 잊혀갈 만한 그런 상태인데 지금 더 고마워. 그 사람이 그렇게 잡아줬기 때문에 제가 이 강의까지 하게끔 된 원초적인 그게 됐거든요. 자, 그다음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 명단 작성에서부터 여기 꿈결, 명초, 만우상복 있죠? 이거가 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냐면은 수많은 시행착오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그 전에 덱스터 예거가 이걸 정립하기 전에 나름대로 여기는 학문도 아니기 때문에 무슨 정립이라는 표현 쓸 거 없어요. 근데 너무나도 많은 시행착오를 막 하다 보니까 그거를 이렇게 한번 결집해서 공통분모를 뽑아보자 그래서 한 개 순서가 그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초대하고 요거랑 뒤집혔어요. 초대하고 만남이. 대다수가 만나서 얘기를 해. 그러니까 초대가 안 돼. 그래서 한번 바꿔봤어. 그랬더니 초대를 해서 호기심을 갖다가 증폭을 시키고 본연의 그것만 얘기 안 한 상태에서 네가 좀 알아봐. 같이 좀 알아보자. 우리 미래를 갖다 같이 한번 타진해보자. 뭐 등등 이런 식의 권유조로 얘기를 했더니 그래? 우쭐한 맛에 뭐 등등등 해서 와갖고 보고 그 사람이 나같이 왕비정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렇게 된 거니까, 그죠? 뭐 대단한 사람들이 한 거 아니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시행착오 하니까 그 중에 머리 좋고 감이 빠르신 분들이 요걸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그게 시스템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는 겁니다.
제가 시스템을 언제까지 이게 이렇게 강의를 할지 모르지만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것만 얘기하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성공 스토리를 얘기하거나 그건 뭐 저 말고도 너무 훌륭하신 분들 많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이제 S.B.U 끝나는 과정에서 마지막 복귀인데 이거를 이해하시겠어요? 처음에는 이거 무슨 표칙으로 돼 있고 하니까 한번 한눈으로 이렇게 훑어보고 끝냈죠. 제대로 안 보신 분도 있고. 근데 뭐 할 때마다 시스템이 뭐라고 그랬지? 그렇고 하면은 왼쪽 페이지에 성공의 8단계하고 액션 5하고 어떻게 유기적으로 왔다 갔다 해서 그 중간중간에 빵꾸난 부분, 뭐 부분, 윤활유 작용을 하는 게 제 스피치라고, 저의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하고, 앞으로 강사가 되시겠다? 강사는 하나의 그냥 형식일 뿐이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운영자가 된다 그러면 요 간극에 약간 약간 윤활유 역할을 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걸 배우는 게 지금 이런 것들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경력이 좀 필요하죠. 저처럼 수도 없이 미팅을 해봤었고, 제가 느끼고 안 돌아가면 또 고민도 하다가 또 하니까, 야, 역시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구나 하는 거를 저는 켜켜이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러려면 좀 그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거 정도는 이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말로라도 어느 정도 누구한테 얘기하면 시스템으로 붙어보자. 애터미뿐만 아니고 네트워크는 시스템 사업이라는데, 여태껏 시스템 그 많은 여기 직급자분들께서 뭐 시스템이라는 게 뭐 뭐라고 딱히 얘기할 게 없었어. 그죠? 아, 시스템 그러니까 1박 2일, one day. 사실 그거 외에는 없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실제, 근데 지금 이제 여기 S.B.U 끝나는 과정에서 이거의 유기관계가 어느 정도 이제 해지니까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또 그렇지도 않은 거야. 근데 분명히 시스템이라는 게 어떻다는 건 이제는 인지를 하시죠. 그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근데 별거 아니라고 전번에 남현희 국장님인가 얘기했죠? 한번 해보세요. 더 별거 아닌 것도 아니에요. 그 시멘트 맞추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중간중간 윤활작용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또 녹록치는 않아요. 그러니까 별거 아니라고 한 거에 대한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 관계가 총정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복귀 부분은 요걸로 맞추고요.